안녕하세요. 곽기봉부동산티비입니다. 동탄한옥 온들 완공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오랫동안 기다리신 분들을 위해서 글로우서울의 인테리어 컨셉을 사전 공개합니다. 실제 시공 결과와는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 바랍니다. 동탄한옥 온들의 조경은 공간의 여백과 식물의 선을 강조하여 자연을 절제되게 끌어들이고자 하였습니다. 실내에서는 한옥의 아름다움을 드러낼 수 있도록 공간이 닫히지 않고 열려 있도록 하였고요. 외부의 자연을 차경의 개념으로 끌어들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거실 마루에서 중정까지 끊기지 않는 흐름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안방에는 넓은 창호를 통해 마당과 이어지는 개방감을 강조하였고요. 붙박이장을 설치하여 충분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욕실은 대리석 마감으로 호텔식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썬큰 공간은 자쿠지와 조경 배치를 통해서 노천 온천과 같은 느낌을 만들었고요. 취미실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전세대 남향의 벙커 주차장을 갖춘 동탄한옥 온들은 대한민국 유일의 프리미엄 타운형 대단지 한옥마을로 만들어집니다. 동탄한옥 온들의 분양을 원하시는 분은 위 연락처로 전화주세요.